전에 입고 다니니까 안 거야. 예.
언니다, 언니. 언니 뛰어다니는 거 보니까 언니다. 안녕. 언니 잡자. 천천히 가. 옷장으로 가, 애기가.
절로 가자. 절로. 앞으로 가. 아니야, 일로, 일로 갈 거야, 일로.
어, 언니한테 적겠는데? 아니, 근데
가자. 어, 안녕하세요. 자주 보네요. 야, 조심해. 가. 가령아, 내리막길 천천히, 천천히. 이게 뭐야?
새싹이야.
응?
새싹이야.
새싹이야?
새싹.
응, 그거 만지지 마.
새싹이야.
응, 잘 자라나는 친구야. 가자.
새싹이야.
응, 새싹이야. 가자. 가령아, 저 앞에서부터 이제 걸어야 돼. 차 다녀. 알았지? 저 앞에서부터는 걸어가야 돼, 아빠랑 같이. 들었어? 대답해야지.
네.
목소리가 작다.
네.
더 크게.
네.
그치? 앞으로 가.
멈춰, 이제. 아빠 손 잡아.
없네? 없네?
뭐가 없어? 아빠 손.
저거 없어요.
아, 차 나타날 수 있어. 저 봐봐, 차 오잖아. 차 오지? 가령아, 차 오지?
하얀색, 하얀색, 하얀,
저거는 은색이라 할 것 같은데.
은색.
음.
이거는 무슨 색깔이야?
검은색 할까? 고동색?
파양, 파양,
파랑색?
빨강,
빨강. 가령아, 신호등이 빨강색이면 뭐라고?
빨, 빨,
어, 초록불이다! 뛰어! 가령아, 뛰어! 뛰어! 됐어.
파야, 우, 파야, 푸,
푸들. 저 강아지 종은 푸들이야. 됐어.
사,
초록불. 가자. 가령이 이제 혼자 가도 돼.
열,
여섯 단은 이제 자전거만 조심해. 가령이 자전거 뭔지 알지?
힘들어,
봐봐. 가령아, 저기 자전거 다니지? 여기서부터 이제 자전거를 조심하면 돼.
넘어요,
가자.
나가서, 저희 밤을,
아, 솔방울 하지 마. 우리 도서관 갈 거야. 일로 와. 가자.
와, 뭐,
가자. 어, 뭐라고?
싫어요,
가령이 왜 앉았어?
좋아요,
어? 왜 앉아? 앉으면 안 돼. 여기 더러워. 왜, 왜, 왜? 왜?
이거요,
어? 심해려?
응,
다리 아파? 만지지 마, 만지지 마. 가령 일로 와. 가령 일로 갈 거야, 일로. 일로. 일로 갈 거야. 일로 넘어와. 넘어와. 저기 농구장 옆으로 해서 갈 거야. 가. 농구장 옆으로 가세요. 농구장 옆으로 갈 거야.
요거장장, 이야, 이야. 농장그. 이야, 이야.
어, 누가 이거 떨어뜨렸다.
누구 거야?
몰라? 누가 너 떨어뜨려 갔네?
이거. 하세요.
가자. 그게 놔둬 그냥. 버려. 응, 가자. 와, 저 친구 자전거 잘 탄다. 꼬마애가 자전거 잘 타네. 어? 가령이랑 별로 키 차이도 안 나는 것 같은데. 가자. 가자, 앞으로 가.
이쪽으로 갈까? 여자 갈까? 여자 큰 맛.
가, 빨리.
큰 맛.
가자.
안녕.
이리 와.
마마까지 기차요. 과연.
<laughs> 왜? 야, 돌이랑 나무 주워서 어떻게 하게? 사냥할 거야? 오늘 저녁거리 사냥하러 가는 거야. 그치, 가자. 어어, 야, 그건 못 빼, 너.
큰.
응, 큰 돌은 못 빼. 가자. 큰 돌은 못 빼. 가자. 아, 빨리 돌 내려놔. 책 보러 간다니까. 에, 하지마. 저, 일로 와. 일로 와. 그 나무 타고 돌 던지는 거 아니야. 내려놔. 내려놔. 이것도 내려놔. 아유, 봐봐, 바보야. 씨, 부딪혔잖아. 가.
시작이다. 됐어.
아, 싹은 많아. 그만 봐. 딴 데 가자.
시작이다.
응. 아, 하지마, 하지마! 야, 그거 뜯으면 어떡해. 가령이 말괄량이네. 하지 말라고 하면 더하네. 어?
꽃이네. 꽃이네.
응, 꽃이네. 가령아, 일로 가보자, 오늘은. 아빠 일로 갈래. 일로 가보자.
잘못하면 벌 있어. 조심해. 벌 알지, 벌? 가령이 벌 알아? 푹 쏘잖아. 푹. 응? 푹 쏜다고. 엥, 푹 쏜다고. 조심해. 알았지? 대답해야지. 가령아, 대답해야지.
네.
더 크게 해야지.
네.
아, 이렇게 하면 벌들이 오는데, 이렇게. 벌들이 온다고. 조심해, 벌. 어? 벌들이 온다고. 팍 쏘간다고. 네, 해야지. 가자.
아니에요.
다 왔다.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
어, 어,
지금 네 시 이십 분이니까 삼십 분만 보고 가자. 맞지? 왼쪽. 가령이 왼쪽. 왼쪽으로 가야 된대, 왼쪽. 왼쪽으로 가야지. 들어가. 신발 벗고.
엄마.
어어, 야, 씨.
어떠니? 우리 아가, 아, 여기가 들어와서 배탈이 없나 봐. 배탈이 없나 봐. 가장은
그건 아무것도 아닌데.
고생해라. 고생. 아예요. 우리 아가 벌레가 두렸나? 벌레 얘 갖고 가면 안 돼. 아야, 아가야. 집에 돌아가자. 집에 돌아가자.
가령이가 아가면서 누구한테 들어가라는 거야?
눈 떴다, 똥강아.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가 눈 떴다.
진짜 이게 부엉이가 눈을 떴구나.
부엉이가 눈 떴. 원래
부엉이가 눈 떴어, 부엉이.
어? 부엉이가 눈 떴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우리 아가. 신났다. 아직 가면 안 돼.
가져가면 안 돼.
네. 가져가면 안 돼.
대단하.
너무 소리가 커요. 아가야. 아저씨, 너무 소리가 커요.
소리가 커?
네.
가령아, 소리 줄이는 방법 알아?
아가야. 아가야. 아.
아이고, 아이고.
얘가 없었구나. 얘가 없었구나.
부엉이가 눈 떴네.
부엉이가 눈 떴네.
동현이는 이제 집에 갈 시간인데.
나 싫어요. 부엉이가.
그러면 여기서 놀다가 가령이랑 같이 와.
소리 줄여야 되겠다.
가영아, 빨리. 응?
야, 어디가? 그거 안 돼. 여기서. 가령아. 이거는 책 로봇이 못 읽어줄 텐데 갖고 와봐. 가령아, 갖고 와봐.
좋은데 왜?
좋은데 끝까지 봐야지.
이거? 이거?
줘봐.
반에, 반에, 반에.
이거는 안 돼. 이 책이 못 읽어줘.
우선.
근데 읽고 싶으면 읽어. 아빠 읽어줄게.
뚱뚱해요.
뚱뚱해요. 일로 와. 무릎에 앉아. 로봇은 놔두고. 로봇은 이 친구는 안 돼, 이번에. 책 들고. 완벽, 가령이가 책 잡아야지. 아빠가 넘겨주기만 할게. 잘 잡아. 완벽한 아이 팔아요.
우바.
살랑살랑 바람이 불면 수꽃에 있는 노란 꽃가루가 솔솔 가랭소나무에 열린
달랑달랑. 노양. 눈, 눈, 눈.
오?
암꽃 흰 눈이 펑펑 내리는 추운 겨울이 왔어요.
눈이네, 진짜.
어, 어, 어,
은행나무 가지마다 달렸던 은행잎이 모두 떨어졌어요.
어른들 어디가 되죠? 난 수요일 갑니다.
앙상한 가지만 남은 은행나무야, 꿋꿋하게 내년 봄을 기다려.
시집가게 갑니다. 시집가게 갑니다. 시집가게 갑니다. 시집가게 갑니다.
씩씩하게 갑니다. 책, 책장을 넘겨봐.
시집가게 갑니다. 솔방울!
우리 함께 불러볼까?
솔방울! 왼쪽 발, 나,
그거는 왼쪽 발.
또, 이쪽?
아니야. 원래 했던 게 맞아. 왼쪽 발. 그건 왼쪽 발에 하는 거야. 응, 왼쪽 발. 가령이 신발을 신을 수 있지?
이거? 로봇 보러 갈까요?
무슨 로봇?
다양,
가령 신발 저, 저 잘 해야지. 찢어졌다 또.
노양 로봇, 노양,
노랑 로봇? 노랑 로봇은 반, 책을 반납하는 로봇이야. 가령이는 책을 반납할 게 없어.
하나, 여기야.
응, 가자 이제. 응, 그것도 반납하는 거야. 가령 일로 가자. 열려라 참깨 해야지.
열네 개,
참깨 해야지.
천 개,
다시 더 크게.
천 개,
열려라 참깨 해야지. 더.
열라야 천 개,
오! 열렸다.
열였다,
다시 열려. <laughs>
열려.
숲속으로 갈까요? 가봅시다.
벌,
숲속으로 갑시다.
벌 있는 거. 벌.
벌이, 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벌. 윙, 윙, 윙. 벌이 쭉 쏘고 간다. 조심해야 돼.
안 보이는
가령이 겁먹었어, 지금? 벌이 있을까봐? 응? 그렇게 숨어봤자 소용없는데? 빨리 일어나. 도망쳐야 되겠다. 아빠는 도망쳐야 되겠다. 벌이 있는 곳에 도망쳐야 되겠다. 도망치자! 벌들이 오고 있어! 도망치자! 벌들이 오고 있어! 됐어, 됐어. 이제 안 뛰어도 될 것 같아, 가령아. 벌들 안 와.
어디, 엄마,
응, 벌들 안 와. 가자.
어디,
하... 가자. 가령이 우리 집 어떻게 가는 줄 알아? 우리 집 어디로 가야 돼? 가봐.
어,
집 찾아가봐. 하지마. 그 벌레 많아. 뽑지 마.
어디야? 아니야, 아니야. 자기 집이야. 아니야.
일로 와.
이불, 이불, 이불.
뭐? 무슨 이불?
하양 이불, 하양 이불,
하양 이불? 하양 이불이 뭐지?
하양,
눈, 눈 이불?
하양.
가자. 아, 하는 거 아니야. 더러워, 그거. 가령이 입에 손도 넣었잖아. 아빠 간다. 가령아, 저 자전거 다, 자전거, 자전거 조심하라 했잖아. 일로 와.
간다. 아빠 간다.
두,
안녕.
야,
아빠 간다. 어? 근데 가령아, 신호등이야 무슨 색이야?
빨강,
빨강색은 뭐라 했어?
영차,
더 크게!
멍차,
멈춰!
멍차요, 멍차,
멈춰요.
멍차요.
아휴. 가자. 초록불이다. 일로와. 일로와. 가령아, 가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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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만지지 마. 응, 솔방울 저기 많아.
솔방울. 아빠 손 떼요.
뛰어! 뛰어!
이거는 약국.
응, 저거는 약국. 이거는 뭐야, 그러면?
아, 이다.
과일. 가령이 과일 좋아하지?
뛰어.
가령이 집에 가서 목욕하고 딸기 먹을까? 가령아, 목욕하고 딸기 먹을까? 가령이 딸기 안 먹고 싶어? 대답을 안 하네. 그럼 아빠는 딸기 먹으러 가야지.
나도 딸기 이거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안녕. 이제 천천히 가. 땅이 좋지 않아.
언니 나는
가자. 아빠 간다. 간다. 가령아, 집에 가서 목욕하고. 앞에 자전거 온다. 오른쪽으로 붙어, 오른쪽. 아니, 반대쪽으로 붙으면 어떡해. 가령이 오른쪽이면 이쪽이잖아. 오른쪽. 이쪽은 왼쪽. 알았지? 아빠 말 들었어? 오른쪽으로 붙어. 그러면 오른쪽으로 붙어야 돼. 알았어? 가령아, 왼쪽으로 붙어봐. 응, 옳지. 오른쪽으로 붙어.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다시 왼쪽으로 붙으세요. 왼쪽으로 붙어서 걸어와야지. 걸어와. 일로 걸어와. 일로 와. 이렇게 뛰다가 가령아, 자전거가 온다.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가령이 기준으로 오른쪽을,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하면 이렇게 붙은 거야. 알았어? 네 해야지.
음,
더 크게. 목소리 크게 항상. 가령아, 목소리는 항상 크게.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오른쪽. 오른쪽으로 붙으세요. 간다. 손? 힘들어? 가령아, 집에 가서 뭐 한다고 했어? 가령아, 집에 가서 우리 뭐 해야지? 목욕부터 할 거야. 알았어? 가령아, 대답해야지. 가령아, 아빠가 부르면 대답을 해야지. 어? 대답 안 하니까 손 안 잡을 거야.
가령아, 집에 가서 뭐 한다고 했어? 가령아, 집에서 뭐 한다고 했지? 오른쪽으로 붙어. 가령이 오른쪽으로 붙어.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면 돼. 앞으로 걸어가. 그치? 멈추는 거 아니고 걸어가. 가령아, 우리 집에서 뭐 한다고? 집에 가면 목욕부터 할 거야.
이거는.